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조정희 변호사입니다. 최근 시월 십오일 발표된 규제로 인해서 서울 전역과 경기도 다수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면서 실거주 목적 매수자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허가신청 성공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규제로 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일부터는 서울 전역과 경기 다수 지역에서 주택거래 시 예외 없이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요. 사실상 주택가격 상승 가능성이 있는 지역을 한꺼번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었다는 데서 상당히 파격적인 규제로 다가왔습니다. 실거주 매수자분들은 나는 진짜 실거주 목적인데 혹시 반려돼서 거래가 무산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특히 갈수록 매물이 급감하고 있는 추세여서 자칫 허가 단계에서 무산되면 다시 매물을 찾기 어려워질 수 있다는 공포감도 작용하는 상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실거주 목적, 현실적인 자금조달 계획, 사 개월 내 입주 계획, 이 세 가지만 충족되면 반려될 위험은 낮습니다. 토지거래허가 신청 전에 매매약정서를 먼저 작성하시게 되는데요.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양식으로 대부분 진행이 되고요. 약정 내용은 간단하게 대상 물건, 약정금, 보통 전체 거래금액의 삼 퍼센트 정도 권장됩니다. 그리고 특약사항, 당사자 및 중개업자 정보 이렇게 구성됩니다. 만약 허가가 반려되면 명확한 한쪽의 귀책 사유가 없는 한 약정 자체는 무효가 되고 약정금도 그대로 반환됩니다. 다음으로 토지거래 허가 신청서 중 헷갈리실 만한 사항들을 추려볼 텐데요. 주택 매수로 일 주택자가 되시는 분 기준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취득할 권리, 소유권만 체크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토지 면적에는 등기부 표제부에 적힌 대지 전체 면적에 대지권 비율을 곱한 값을 적습니다. 이전 또는 설정에 관한 권리에는 종류는 매매, 내용은 소유권 이전으로 기재하시면 되고, 계약 예정 금액 부분에서 토지 부분은 거래 면적 곱하기 공시지가, 정착물 부분은 전체 매매대금에서 토지 공시지가를 뺀 값으로 기재합니다. 다음으로 토지 이용계획서로 넘어가면요. 먼저 일 항 이용 목적에는 복잡하게 쓰실 필요 없이 실거주 목적을 뒷받침할 만한 간단한 설명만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족과 거주, 신혼집, 집주 근접 등 개요 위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택 매수로 일 주택자가 되시는 분들은 기존 주택이 없다고 기재하시면 되고, 일 주택이 있으시지만 현재 매도 진행 중이시면 간략히 기존 주택을 매도해서 며칠자로 소유권 이전이 완료될 예정이라는 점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수할 주택에 현재 임차인이 거주 중인 경우에는 언제 임대차가 종료돼서 기존 임차인이 퇴거할 예정인지를 임대차 종류 증빙 서류의 내용과 일관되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항 이용계획 부분에는 구체적 일정을 포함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적는 내용과 나중에 실제 매매계약 내용이 조금 달라진다고 해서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유의하실 점이 보통 토지거래 허가 신청 후 허가까지 열흘에서 이 주 정도가 걸리는데 신청일로부터 사 개월 이내에 입주하셔야 되니 잔금 지급일과 착수 예정일도 그에 맞춰서 작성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가장 민감한 부분이 바로 자금 조달 계획서입니다. 허가 단계에서는 세부적 증빙까지는 요구되지 않지만 자금 계획의 확정성은 인정되어야 합니다. 헷갈리실 부분들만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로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으실 예정일 때는 부동산 처분대금이 아니라 현금 등 그 밖의 자금, 임대차 보증금 이렇게 기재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회사에서 받는 대출은 금융기관 대출이 아니라 그 밖의 차입금, 회사 대여금 이렇게 기재하시는 게 명확합니다. 세 번째로 갭소유 매물을 처분하시는 경우 전체 매도대금이 아니라 보증금을 제외한 실제 수령금액만 기입하시는 게 안전하겠고요. 네 번째로 대출 금액은 반드시 현행 규제에 맞춰서 케이비 부동산 시세를 잘 확인하셔서 실제 가능한 선에서만 기재하셔야 하겠습니다. 실수요자의 자금 조달 계획은 나중에 매매계약 신고 단계에서 조금씩 변경되어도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단, 허가 단계에서도 확실히 조달 가능한 금액만 적으셔야 하겠습니다. 허가 처리 기간은 약 열흘에서 이 주 정도고요. 허가서를 수령한 후 정식 매매계약서를 작성하시고 나서 증빙 서류를 갖춰서 거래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실거주 목적의 일 주택자이시면 이번 규제 강화 속에서도 충분히 토지거래 허가를 받으실 수 있으니 너무 염려하시진 않으셔도 되겠습니다.